24장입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멘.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28장입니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그 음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왜 아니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둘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 허락하시고 성도님들과 함께 새벽을 깨우며 찬양과 기도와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반복된 일상 속에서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며 하나님과의 관계에 모든 관심과 시선을 집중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이 새벽기도 모임에 복 내려 주시옵소서. 함께 주의 말씀을 나눌 때에 성령께서 주장하여 주시고 바른 말씀의 해석과 적용을 통하여 주님의 말씀이 밝히 드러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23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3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거늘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그 입을 치라 명하니 바울이 이르되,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하니 곁에 선 사람들이 말하되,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네가 욕하느냐. 바울이 이르되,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였노라. 기록하였으되 너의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더라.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누어지니 이는 사두개인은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하고 바리새인은 다 있다 함이라. 크게 떠들새 바리새인 편에서 몇 서기관이 일어나 다투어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혹 영이나 혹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면 어찌하겠느냐 하여 큰 분쟁이 생기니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에게 찢겨질까 하여 군인을 명하여 내려가 무리 가운데서 빼앗아 가지고 영내에 들어가라 하니라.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이제 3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하게 된 사도 바울이 이제 성전에서 이제 유대인들에게 붙잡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들 앞에서 자신이 어떻게 유대교의 이 핵심 인물에서 복음을 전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었는지 이제 간증을 했던 본문이 이제 22장 본문이 되겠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유대인들은 그 모든 말들을 참람되다 하면서 바울을 죽이고자 하지만 그는 로마 시민이었기 때문에 이제 공식적인 절차를 밟아 그를 로마 법정에 세우는 그런 여정을 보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그 첫 번째 시작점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 23장에서 이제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의 공회의에서 이제 신문을 받게 되는 이제 장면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제 그곳에서는 대제사장도 있었고, 그리고 그 공회에서는 이제 대제사장도 있었고, 또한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도 있었습니다. 자, 23장 본문을 이제 두 단락으로 나누게 되면 먼저 1장에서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으로 이제 바울이 유대인들의 공회에서 변론을 하는 제가 읽었던 바로 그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제 두 번째 단락은 12절에서 마지막 35절까지 말씀으로, 그래서 이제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간계를 꾸미게 되는데, 그렇게 하지만 이제 바울의 조카, 바울의 생질이라고 나와 있죠. 이제 조카죠. 누이의 이제 아들이니까요. 그러니까 조카가 그 간계를 우연히 엿듣고 이제 그것을 바울에게 전달함으로 인해 이제 결국 그 유대인들의 바울을 죽이려고 했던 음모는 무산되고 이제 바울이 로마의 천부장에 의해서 유대 총독 벨릭스 앞에 서게 되는 그런 여정을 다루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단락을 보면 바울은 이제 전에 자신이 바리새인이었으므로 이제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 간의 그 교리적 분쟁이라 할 수 있는 이 부활에 관한 화두를 던지게 되면서 자신이 지금 이 신문 받는 것이 이제 부활, 죽은 자의 부활 때문에 받고 있다라는 이제 주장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사실 이렇게 바울이 말하게 된 것은 사실은 그 상황을 모면하려고 했던 순간적으로 나온 어떤 그런 그냥 순간적인 언행이었다라기보다는 사실 예수 부활이 복음의 핵심이기 때문에 당연히 옳은 말을 한 것입니다. 자신이 복음을 전하다가 지금 잡혀왔기 때문에, 그렇죠? 하지만 이로 인해서 바리새인과 이제 사두개인들 사이에 일련의 다툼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제 바리새인들은 이제 죽은 자의 부활이 당연히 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었고, 사두개인은 부활도 없고 또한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라고 하는 그런 유물론적인 입장을 견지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사두개인들은 다 제사장 이제 그 지파 사람들이, 그 사독 계열의 이제 제사장 지파 사람들인데 어떻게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하는지 저도 참 알 수가 없어요. 자, 어쨌든 이러한 분쟁이 이제 또 다른 소요 사태를 일으킬 것을 직감한 천부장이 이제 바울이 찢겨질 것과 같은 그러한 상황에서 군사들을 명하여 바울을 따로 데리고 나오라 해서 이제 구해내게 됩니다. 이제 굉장히 이제 절체절명의 그런 심각한 상황이지만 이러한 본문 말씀, 오늘 본문 말씀 이제 11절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가 읽었던 말씀인데 다시 한번 읽을게요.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그렇죠? 이제 이러한 환상을 보게 된 바울은 자신이 세웠던 계획, 즉 예루살렘을 들렸다가 이제 다시 나는 로마로 가서 복음을 전하겠다라고 하는 그 계획이 단지 자신의 생각이 아니라 이것은 확실하게 주님께서 주셨던 바로 그러한 계획과 그러한 사명이었던 것을 더욱 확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오늘을 사는 우리 또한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제 위기의 순간마다 우리를 도우시며 위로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12절부터 시작되는 두 번째 단락은 이제 바울을 제거하려는 음모가 대단히 적극적으로 진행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심지어 유대인들 중에 40명의 이제 자발적인 자객들이라고 할까요? 이제 그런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자신들은 음식을 입에 대지도 않겠다라고 그런 맹세까지 하였던 이제 그러한 사람들이 지금 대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을 죽이기 위해 꾸민 계략은 대충 이렇습니다. 먼저 천부장에게서 이제 바울을 끌어내기 위해 공회와 합작하여서 공모를 이제 꾸미게 되는 것입니다. 즉 이 사건에 대해서 우리는 우리 공회에서는 유대인들의 공회에서 더 조사할 것이 있으니 이제 바울을 이제 좀 데리고 나와 달라, 공회로 데려와 달라라고 하면서 이제 로마 군인들로부터 유대인들의 공회로 이제 바울을 다시 호출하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바울이 공회로 이제 오는 그 길목 가운데 매복하였다가 이제 바울을 급습하려고 했던 그런 계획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또한 하나님의 섭리로 인하여 이제 바울의 조카가 이를 엿듣게 되죠. 그리고 나서 이제 바울에게 이를 전하게 됩니다. 바울은 이 조카를 이제 천부장에게 보내서 이 자초지종을 모두 설명하게 됩니다. 이제 바울을 죽이려는 유대인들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된 천부장은 백부장 둘을 보내서 이제 매복해 있는 유대인들을 피해 바울을 이제 가이사랴에 있는 벨릭스 총독에게 보내게 하는 것이죠. 자, 로마 시민이었던 바울을 만약에 유대인들에 의해서 죽게 만든다면 천부장인 자신의 이제 입지도 굉장히 위태로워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 이제 처리하기 곤란한 사안을 이제 위로 보내는 거죠. 그죠? 나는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 이제 벨릭스 총독에게 이제 보내게 되는 겁니다. 자, 혹시나 바울이 잘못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철저한 이제 보안을 위해서 보병 200명, 그리고 기병 70명, 그리고 창을 든 군사 200명까지 총 470명의 군사들을 대동하게 됩니다. 이제 그만큼 유대인들이 이제 바울을 정말 죽이려고 필사적으로 달려들기 때문에 천부장은 이제 이렇게 했던 것이죠. 그리고 게다가 바울이 이제 뭐 중간에 오고 가는 이제 가이사랴로 보내는 지점에서 뭐 지치거나 뭐 그래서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바울을 태울 짐승까지 준비해줬다. 아마 말이겠죠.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26절에서 30절까지는 이 천부장의 이름이 나옵니다. 글라우디오 루시아라고 하는 천부장이 이제 벨릭스 총독에게 보내는 편지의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이제 뭐 그 내용은 단순합니다. 바울이 이제 유대인들의 율법의 문제로 고소를 당하긴 하지만 이들의 요구사항처럼 이것이 사형에 해당하는 일은 아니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이제 바울은 로마 군대의 비호 아래 이제 벨릭스가 있는 가이사랴로 압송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벨릭스를 만나게 되죠. 자, 이제 만나긴 했지만 이제 바울을 고소하는 이제 유대인들의 무리도 가이사랴로 와야 됩니다. 그들을 고소하기 위해서, 이제 바울을 고소하기 위해서. 그래서 유대인들의 대표들이 당도하기 전까지 이제 바울은 헤롯 궁에 갇혀 있는 것으로 오늘 말씀을 이제 마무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이 내용 속에서 이전에 어떤 바울의 어떤 그런 경험들과 같은 그런 어떤 특별한 영적인 체험이나 그런 기적과 같은 사건들이 막 나타나는 것은 아니지만 뭐 옥문이 열린다던가, 그죠? 뭐 지진이 난다던가, 그죠? 빌립보 감옥에서 있었던 그런 일들이 뭐 발생하진 않았지만 이렇게 어떤 바울이 되어지는 이 복음을 전하면서 로마로 점점 이제 더 가까워지는 그런 여정 가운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작용하고 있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언급하고 있는 예를 들면 바울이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태어나게 된 사실과 같은 것이 그렇습니다. 로마 시민권이 만약에 없었으면 바울은 그냥 바로 죽었을 것입니다. 예루살렘에서. 그죠? 하나님께서 바울을 그렇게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이제 태어나게 하신 것 그 자체는 이제 그것을 가지고 바울이 자신의 자아를 실현하라고 주신 그런 조건이 아니었던 것이죠. 그죠? 오히려 바울을 복음의 역군으로 쓰시게 하기 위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미리 예비해 놓으신 그런 어떤 조건과 도구였다라는 것을 우리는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바울이 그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자기가 특혜를 누렸다던가 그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준비시키신 것입니다. 복음을 위해 쓰임받기 위해서. 그러니까 바울은 그 전에 어떤 특정한 이러한 위기의 순간이 오기 전까지 자신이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다라는 사실을 떠벌리거나 그런 것들을 말하고 다니지 않았습니다. 사실 이것을 처음 밝힌 곳은 빌립보 감옥에서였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어떤 이러한 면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오늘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특별히 우리에게 주어진 어떤 특권이라고 할 만한 그런 모든 것들이 있다라고 했을 때 그것은 자신의 어떤 자랑거리를 삼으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기 위한 도구, 그 이상 이하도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바울이 율법과 유대교에 능통한 사람이었다라는 것도, 그러니까 대단히 박식한 사람이고 지식이 충만한 사람이었다는 것도 이를 통하여 안목의 정욕이나 이생의 자랑으로 삼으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복음을 더 잘 이해하고 또한 그것을 전파하기 위해서, 그리고 자신이 배운 이 율법들이 모두 그리스도의 복음 아래 있다라는 것을 철저하게 깨닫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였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가 그 유대의 어떤 그 최고 고위층 지식인 엘리트였다라는 그 가말리엘의 문하생이자 또한 바리새인이었다라는 그런 사실도 다 하나님의 복음 전파의 계획 가운데 들어있었다라는 것이죠. 오늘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어떤 갖추어진 조건과 특별한 능력, 이러한 것들이 있다라고 할지라도 이러한 것들은 복음을 위해 사용하라고 주신 도구에 불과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조건과 능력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떵떵거리며 잘 먹고 잘 살고, 그리고 어떤 내가 아닌 다른 사람들과의 비교 우위에서 그 우위를 선점하려고 주신 어떤 그런 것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자신의 자아를 실현하라고 주신 그러한 도구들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직 복음을 위한 도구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받아야 할 상급은 이곳에 있지 않습니다. 영원한 하늘나라가 우리의 상급이며 또한 하나님 자신이 우리의 상급인 것이죠. 그것들은 준비되어 있고 예비되어 있고 또한 우리가 누려야 할 최종적인 은혜인 것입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좋은 것들은 모두 복음 아래에 있는 도구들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 세상에 있는 것들 중에 우리가 새 하늘과 새 땅에 들고 갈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의 지식도, 우리의 외모도, 우리가 가진 어떤 물질과 같은 그 어떤 것도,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도 나중에는 다 폐하여질 것입니다. 이것들은 다만 이 땅 가운데 살면서 복음을 위해 사용하라고 주신, 특히 하나님 나라를 위한 도구다라는 것을 우리 이 시간 깊이 있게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 확인하게 되는 사실은, 복음의 사명이 있는 자들은 모든 위기의 순간마다 헤쳐나갈 지혜와 방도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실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과 같은 맥락인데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남아있는 자들은 결코 죽을 수 없다라는 명제와도 일치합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의 고소와 고발로 인하여 유대인들의 공회 앞에 섰고, 자칫 어떤 이들을 이 사람이 자극하게 되면 돌에 맞아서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때 바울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이런 어떤 첨예한 교리적인 갈등이었던 부활 문제를 거론하게 되었고, 그렇다고 사실 그 말이 거짓이거나 과장도 아니었으며 정말 적재적소에 잘 사용할 만한 그런 화두를 던진 것이죠. 그리고 결국 이로 인해서 아주 절묘하게 로마 천부장에 의해서 그 상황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만약 곧이곧대로 이들을 하나같이 바울에게 집중하게끔 해서 막 자극하여서, 그죠? 스데반처럼, 그죠? 그렇게 그들을 자극하여서 맞대응을 하고 거기에서 막 선포하는 그런 설교를 했다면 상황이 어떻게 흘러갔을지는 아무도 모르는 것이죠.
하지만 바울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기지를 발휘하여서 로마의 군대의 비호를 받으며 유대인들의 살해 공모를 피해서 결국 이제 로마까지 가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그 어간에는 이제 조카가 바로 그러한 어떤 계략을 듣게 됨으로써 그 상황을 빠져나갈 수 있도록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준비시켜 주셨다라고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죽을 위기에서 벗어나는 지혜와 어떤 그러한 상황들은 전부 다 하나님께서 이제 바울에게 그 복음을 위해서 다 미리 예비하시고 준비해 주신 것들이다라고 우리는 믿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와 성도 이런 것들을 다 떠나서 저보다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우리 신앙의 선배님들께서는 아마도 이러한 우리 각자의 인생의 위기의 순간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잘 넘어가셨던 경험이 있으셨을 것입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왜 지금까지 우리 성도님들이 그리고 저의 신앙의 선배님들이 이날 이때껏 살아오셨고 이 자리에 있느냐? 그것은 복음의 사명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목숨을 연장시켜 주시고 지금까지 주님을 예배하고 또한 이 땅 가운데에서 이렇게 살게 하신 이유도 결국은 우리에게 지상 최대의 명령인 복음의 사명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복음의 사명이 남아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죽을 수 없으며 위기의 순간에도 반드시 빠져나갈 지혜를 허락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던 계획대로 결국 예루살렘에서 가이사랴를 거쳐 결국 로마로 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그 무엇도 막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의 현장에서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고 그 무엇보다 우리 각자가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는지 점검하고 또한 우리에게 있는 조건이나 어떤 그런 능력들을 복음 전파를 위해 잘 사용하고 있는지 한번 깊이 있게 생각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남겨진 사명이 있다면 우리는 죽을 수 없고 또한 모든 위기의 순간에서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또한 세상에서 우리가 가진 어떤 조건들과 능력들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용하라고 주신 도구들임을 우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의 유익을 구치 않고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